ShinMyeongeon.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는 일곱 가지 전략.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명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는 일곱 가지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각자의 약점을 이해하고 이를 극복하는 과정은 자기 개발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신이 가진 약점을 인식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극복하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개인적인 성장과 성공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일곱 가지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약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은 극복의 첫걸음입니다. 약점을 숨기거나 부인하는 것보다는 이를 솔직히 인정하고 자신의 개선이 필요한 부분을 명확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시간 관리를 잘하지 못한다고 느낀다면 이를 인정하고 개선할 필요가 있다는 점을 이해하는 것이 시작입니다. 약점을 인정하는 것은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의지를 갖게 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전략은 약점을 개선하기 위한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설정하면 자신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를 명확히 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기 표현이 부족하다고 느낀다면 표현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대화 연습을 하거나 발표 기회를 늘리는 등의 목표를 설정해 볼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세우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실질적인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전략은 약점을 보완할 수 있는 자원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필요한 자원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시간 관리가 부족하다면 일정 관리 앱을 사용하거나 시간 관리에 관한 책을 읽는 등의 자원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문가의 도움을 받거나 관련 교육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원을 활용함으로써 약점을 보완하고 더 나아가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네 번째 전략은 지속적인 자기 훈련과 연습입니다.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자기 훈련과 연습이 필요합니다. 특정 분야에서 약점을 극복하려면 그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연습하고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발표에 약하다면 자주 발표 기회를 가지거나 발표 연습을 통해 자신감을 높이고 기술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연습은 약점을 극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활용하는 것입니다. 피드백은 약점을 이해하고 개선하는 데 중요한 도구입니다. 타인의 피드백을 받아들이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행동이나 접근 방식을 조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팀 프로젝트에서의 피드백을 통해 자신의 문제점을 파악하고 이를 개선하는 방법을 찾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피드백을 통해 약점을 보다 효과적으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며 약점을 극복하려는 태도는 매우 중요합니다. 약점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지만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문제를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실패나 좌절을 겪더라도 긍정적인 시각으로 이를 받아들이고 다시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는 극복의 원동력이 됩니다. 일곱 번째 전략은 작은 성공 경험을 통해 자신감을 쌓는 것입니다. 약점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작은 성공을 경험하면 자신감을 얻고 더 큰 도전에도 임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됩니다. 작은 목표를 달성하고 이를 통해 자신감을 얻는 것이 중요한 전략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면서 성취감을 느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작은 성공이 쌓이면 더 큰 목표를 이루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자신의 약점을 극복하는 일곱 가지 전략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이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는 다양한 주제를 다룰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